Oh, very good. 복지 좋구만. 지금 아침 8시고요. 말벌 뭐, 여행도 이제 슬슬 끝이 보이네요. 내일 떠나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펀다이빙 하러 갑니다. 오늘은 혼자 하는 건 아니고 어차피 다이빙은 혼자 하면 안 됩니다. 구독자. 부분님이랑 그리고 그 동생분인가 하고 같이 하는데 사산또 어. 따로 가이드 구해야죠 응. 일대일로 봐줄 사람이 필요하니까 앉는다고 응. 했나 어. 어, 저기 저기 나와 계시네요. 그럼 스노클링의 응. 어리아로 이동하겠습니다. 응. 어, 응. 사람 많다 응.

아무리 싸. 맞아요. 못하다막안 나가시는 분들. 언제요? 에 보였어요. <laughs> 와 여기 뭐 여기 다들 대부분 여기서 시작하더라고. 완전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이렇게 오면 위쪽으로 네. <laughs> 네. 오면 옥수로 는 분들 예뻐지요 그쪽은 아 예쁘더라고요. 아니 슬리퍼 신을라. 신을라 너 랄라 많이 마?

Jowa. Alam mo yung Jowa, no? Jowa TV? Oo. Oh. Subscribe. Already subscriber. Thank you, you for You give yun. me 1,000. Kanta na, ma'am? Kanta na, ma'am? ko yan? Christian po. Christian. Marunong ka niyang video? Oo, oh, marunong. Yes, sige, ah. Kahit nga yung computer mm -hmm. sa ilalim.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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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ami pa rin jellyfish na yan? Oo. Oh. May jellyfish na yan? Oo, meron. meron? Minsan. Kaya nga, magubang para hindi papasok sa ilalim ng rush guard ba? Ah. Magpapasok yan sa ilalim, nakalat yan to. Yung pants mo, kung ba't ka din? Yung pants. Oh, ito, mamaya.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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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ti yung brief? <laughs> Pati yung brief. Mag naked na Bawal <laughs> <laughs> yan sir, may mga batal malang. Kasi <laughs> so, 인트로 다이빙 수업을 받긴 했는데 실력이 대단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오늘 짧게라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이 수영을 너무 좋아합니다 하루에 세 번씩 막 들어가시더라고요 저도 뭐 봉조끼 입고 저기 링 잡고 이렇게 떠다니면 떠다닐 수 있는데 이미 해본 거라서 내일 시키 호로 넘어가면 그쪽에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Close to the unknown. There's no doubts, no regret. na sila oh. Nawalan na sila? Oh. Uh. Ba't sir? Okay na. Kapit video. Maraming video. Galing. <laughs> Ang sarap mag-dive. Eh. Medyo nalilito pa ako sa una. Okay. Yung sa sardinas. Yung current kasi pa iba ito. Kaya minsan pa gano'n. <laughs> <laughs> ano may improvement? After class? 3Diving is a very good job. I'm not 의미가 없어 그냥 1분도 안 걸었는데 땀이 또 나기 시작하네요 구독자 분들 또 수영을 하신답니다 아, 열정 대단합니다 한국분들은 여기 t sure how to do it. i 그래서 그쪽 한번 길잡이 해 드리고 저희는 늦은 아침을 먹어야 될것 같네요. 몰라핏이랑 봐요. 라가자 아. 아니요 금방이에요. 네. 일로 일로 가야 돼요. 네. 아 이쪽으로 가야죠? 네. 가 아. 가야 여태 봐요. 음. 아. 와, 아, 날씨 미쳤다. 마스마다리 진짜 예쁜데요? 아, 아. 아 이정도 아니, 저 앞해변보단 여기 너무 예쁘데 아, 너무 귀티풀. 네. 아. 어, 고마워요. 저, 저저저 뭐. 건너편 와 아. 바깥으로 디버 내가 네브로 아 그럴까? 위치가 어디예요이 녀석은? 저쪽이라는데? 일단 이쪽으로 거기여 확실히 정오리대가 없어서 그런지 아, 사람이 없네요 안녕 멀메이보트아 블루 보트 이 f I'm not mistaken, I know the w h i 아... e style. e n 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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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I'm not s u 아 e I'm not sure. 아 m 아, o t sure. I'm n 아, t sure. I'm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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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I'm 네, 가봐요. 음, 쌰, 이거, 라거 이거. 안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상색이이이쁘죠거 이거, 이다는 겁니다. 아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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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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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롱 윤시 어. 여기는 진짜 로컬의 맛이에요. 관광객분들한테는 조금 힘드실수 있는 그런 맛. 여러분 근데 이 식당의 특이점 찾으셨습니까? 제가 대구 주시는 분또 어떻게 알고 대구에 잡으시는 느낌? 대구? 3월 오픈 예정이라는데 오픈했겠지? 날에? 써고리야. <laughs> 사대구 어? <응. 웃음> 체감온도 48도 사진을 찍겠다는 우리 열장의 제사님 지금 타러 갑니다 제사는 인스타 사진 나는 영정 사진 <웃음> 어. <웃음> 여기서 또 만나네 <laughs> 어. 뭐 아, 뭐 봤어요? 인어상. 어, 어, 아, 진짜 그래? 재밌게 잘 놀았어. 진 재밌게 잘 놀았어. <laughs> 고맙습니다. 네. 나 끝났니 나? 아. 아. 삼겹살 타는 소리. 와, 오졌다 진짜. 아, 이건 숙소에 있더라고요. 써도 된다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어, 메리 굿. 복지 좋구만. 막 벗어 버려도 되는 거야? 어? 이걸로? 됐다. 사진을 위해서 이 열정을 보라. 산. 어, 뜨거. 살이 타고 있는 것 같다. 편집보다 이게 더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뭐 알바를 머무르시는 분들은 여기 추천드립니다. 저기 스노클링 에어리어보다 엄청 조용합니다. 뭔가 다른 해변가인 것같아 아, 저 반대편 레거로스하도 엄청 잘보이네 구름 보이시나요? 구름이 미쳤어? 왈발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었구나 영상 보셨으면 이제 위치 어디인지 대충 아실텐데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위해서 영상 설명란에 구글맵 지도도 남겨두겠습니다 또 왔네 역시 시작 앞 끝은 놀라바로 하네요 고기 응. 땡긴다 응. 한국인이니까 국로 먹어야죠 안녕히세요안바히가 아, 방금 도희한테 전화왔는데 핸드폰 살 돈이 뭐였나 봅니다 빠른데? 저희 마닐라 돌아가면 같이 크리니스 가자아요 드디어 도희와 아테마이딘의 만남이 성사되겠네요 아 근데 정말 시원하네 한국 식당 안가도 되겠네요 그분. 이것만 있으면 어 이정도 만족할 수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많 아이고, 아이고, 아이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고 아이고, 이고이고아이이이 이건 참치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참 참치 그리고 홍합 부위는 가리비보다 맛있을 수가 있는 홍합이 홍합 잘못 사 먹으면 냄새 나는데 이거는 냄새도 안 나고 진짜 맛있네요 고소하네 오징어는 딱 밥이랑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제 동료라서 같은 편드는 아니고 진짜. 이제 보니까 저희가 6박 7일을 했네요 일주일 동안 들어간 돈 대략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도 다는 기억이 안 나는데 대략적으로 해서 항공권 제외하고 왜냐하면 저희는 국내선을 탔으니까 숙박비 30만원 그리고 저희 뭐 식대비, 간식비, 군것질거리 다해서 한 20만원 그리고 투어 비용 15만원 딱 요렇게 된것 같네요 뭐 대충 70만원이 안 들었죠 2인 기준 정말 여기는 돈이 적게 듭니다. 왜냐하면 돈쓸 데가 없거든요. 아니 뭐 투어도 따로 없지. 어, 야 여기 몸 좋은 사영 형도 운동하고 있네. 아들들 거 구경하고 있네. 아. 오, 선셋 타임이 딱 맞게 왔네요. 여기도 커 머리에 이렇게 숟가락 얹어 보네요. 저희 모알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일주일 동안 뭐 많은 일은 안 일어나는데 소소한 일상이었습니다. 괜찮다. 음. 다음에 제사 웨이브 원딸때 다시 돌아올 것 같네요. 여기는 아직 여행은 끝난 거 아니고 스키어로랑 두 마게티 남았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내가 말 안했다. 와, 이 아이스크림 집을 또 왔네. 하루에 두 번이나 왔어. 총세번 왔습니다. 어? 야, 그러다 사장님 머리에 꼬줄라 <laughs>